과자를 먹으면 포장지 안쪽의 색깔이 꼭 은색이던데 무슨 이유가 있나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보통 과자 등의 포장지는 3, 4중으로 필름을 겹치기 한 것들입니다. 보통 폴리프로필렌을 외부, 폴리에틸렌을 내부에 사용하는데 유통기한에 문제가 있는 제품들은 알루미늄 박을 같이 씁니다. 빛과 공기의 투과를 방지하여 제품의 신선도를 높이는 역할을 하죠. 또한 내열성, 내한성, 내구, 내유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고온에서 가열을 하는 레토르트 제품이나 공기, 빛의 영향을 많이 받는 제품에 사용합니다. 이러한 장점 때문에 알루미늄 재질을 함께 씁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